점잖은 관운으로 보면 솔직히 이재명 후보님 야생마 같은 기질이 좀 많으세요. 근데 누가 더 좋냐? 그러면 사실 운의 흐름은 어떤 사람이 나라를 이끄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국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느냐 없느냐, 이게 굉장히 많이 좌우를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. 어, 저번 시간에 제가 이낙연 후보님이랑 황교안 후보님을 했었죠. 그 요번에는 이재명 후보님에 대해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 근데 이재명 후보님도 지금은 그 정도는 올라가셨지만 사주 자체를 보면 사실은 몸이 피곤해야 되시는 분이세요. 내 몸을 움직여야지만 내 지지율이 그만큼 올라갈 수 있는 분이야. 이재명 씨는 왜 정치를 했구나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관운은 확실하게 차고 계세요. 어, 굉장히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암행어사 같은,
돌아다녀야 되는 거예요.
그치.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몸을 써서 실, 스스로 움직여야 돼. 이분은 이 사람 입에 약간 독을 품은 것 같은 말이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상대방으로 하여금 강력한 인상을 줄 수도 있지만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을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 조금 뒤에서 욕을 먹는다든가 원한을 산다든가. 지금 갑자기 지지율이 확 올랐지만 그 당권에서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, 이낙연 후보님으로 해야 되나 이재명으로 해야 되나, 이게 약간의 갈림이 있잖아요. 근데 우리 이재명 지사님은 구설을 친구처럼 막 달고 살아야 돼. 사건과 사고를. 안 그러면 자기 몸으로 때워야 되는데. 그러니까 이분은 잘못하면, 왜 제가 언젠가 말씀드리죠. 나랏밥을 받쳐서 먹느냐 갇혀서 먹느냐. 후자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었던 분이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안 좋은 고비를 한번 넘기실 수밖에 없죠. 그거를 아주 좋게 때우신 거지. 그래도 여차하면 진짜 완전히 옷 벗을 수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괜찮게 벗어나셨지만, 올해 내 재주를 많이 부려라, 말을 잘해라 이러거든. 지금 근데 충분히 그걸 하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몸으로 실제로 자기 발로 뛰고 있잖아. 지금 이 지지율로 봐서는 저는 이재명 후보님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요. 다만 우리 이재명 후보님은 사건과 사고를 많이 늘 어떤 이슈를 몰고 다니는 야생마 같은 기질이 좀 많으세요. 그러니까 실로 발로 뛰어서 몸으로 움직여서 막 이런 걸 원하신다면 이재명 후보님이 훨씬 그런 기운이 좋으시거든요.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. 사실 운의 흐름은 이재명 후보님이 조금 더 좋아. 올해 운은.
올해 운이?
음.
음.
이 양반은 작년부터 쫙 치고 올라가요. 이재명 후보님은 이제 힘을 받아서 야생마처럼 뛰는 그런 애거든. 올해 엄청나게 머리 많이 쓰셔야 될 거예요, 이재명 후보님은. 근데 실제로 그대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운의 흐름대로만 흘러가면 괜찮거든. 이재명 후보님은 이렇게 풀어진 야생마 같은 기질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다 쓸어버릴 거야. 내가 다 이길 거야. 나는 절대 죽지 않아. 이런 거. 말을 점잖게 잘해가지고 사람을 끌어들 수 있는 매력을 갖고 있어. 그러니까 사주의 높고 낮음을 따질 수는 없어요. 관운은 확실하게 찾기 때문에. 근데 이재명 후보님이 훨씬 더 많이 활동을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야 내가 원하는 지지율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지하시는 분들이 어느 분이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이분들의 흐름을 말씀드린 거고요. 저는 올해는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Hey everyone, welcome.
Welcome to the
.